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거 맞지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인생이 영원한 죄와 저주, 사단에서 벗어나 하나님 자녀된 사실을 우리 모든 성도는 항상 누릴 줄 믿습니다. 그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찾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믿음을 고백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구나. 그게 첫 번째 우리 삶 속에 가장 각인되고 인식돼야 돼요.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구나. 내 몸의 주인도 내가 아니구나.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사는 게 가장 큰 축복이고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럼 주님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게 뭡니까? 성경대로 사는 삶이에요. 그치요? 성경대로 사는 삶이라니까. 우리 인생이 하나님 모르고 살아오면 우리 인생은 결국은 내가 주인 돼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산다니까요. 근데 사람이 잘 몰라요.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어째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내가 내가 주인 돼 산다는 말을 사람이 잘 이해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때로는 보면 내가 내 마음대로 살 때가 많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래서 저도 발견될 때마다 예수 주인 고백하고 내 인생을 갱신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한다니까요. 우리 모든 성도는 그 안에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했을 때 하나님 주신 축복은 베드로에게 주신 축복처럼 반드시 우리에게 그 축복을 주실 겁니다. 너는 복이다. 무엇이 복입니까? 그리스도 고백하는 게 복이라니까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아는 자체가 복이에요. 그렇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했다니까. 내가 이렇게 말한 건 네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coughs> 반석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거야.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반드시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은 반석에 세워진 교회처럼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 여정을 걷게 될 겁니다. 왜냐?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요. 그 보좌의 능력을 갖고 있는 하나님 자녀니까요. 반드시 그 응답 속에 하나님 서게 하실 거고 그 응답의 여정을 걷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성도들은 흔들리지 말고 믿음의 고백하며 가시라니까요. 주님이 나의 길 되시고 해방과 승리 되심을, 그분이 나의 주인 되심을 매일매일 고백하세요. 순간순간 고백하고 어느 현장이든지 고백하고 문제 만났을 때 고백하고 아니면 편안해도 고백하고 24시 고백하라니까요. 그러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그랬어요. 천국 열쇠를 주신다고 반드시 약속하셨어요.
그치요? 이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체험되는 날, 사도행전 2장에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성령 충만함의 능력을 받게 될 겁니다. 베드로가 그리스도 고백했는데도 예수님이 이 그리스도임을 증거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 이유는 아직까지 받아야 될 축복 가운데 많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바뀌지 않은 베드로의 나중심, 그치요? 그 부분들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베드로 인생이 예수가 주인된 인생으로 바뀌고 나니까 그 인생이 완전 바뀌어버리잖아요. 여러분 정말 이 부분 체험하셔야 돼요. 아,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구나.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거구나. 그치요? 그 축복을 우리 성도 누리시 바랍니다. 그게 가장 큰 행복인 거예요. 정말 그게 내게 누려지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찾아지게 돼 있어요. 늘 질문해 보라니까. 주님이 나의 주인인데 주인께서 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이걸 찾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주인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그 주인이 원하는 계획을 찾아야 우리 삶은요, 하나님 계획하신 뜻대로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귀 기울이는 거고, 우리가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절대 계획 안에서 참된 행복과 축복을 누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지금은 당장 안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궁극적으로 끝에 가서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성취되는 걸 보게 돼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한 대로는 하나도 안 되는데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어느 순간인가 반드시 응답해 놓고 있음을 확인하게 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요, 중요한 건 항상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에 하나님 원하시는 축복과 응답을 찾아서 언약으로 붙잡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단은요, 끊임없이 이 복음 하나만 놓치게 만드는 거고, 이 복음 붙잡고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고, 말씀 붙잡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 인생의 참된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도록 사단은 속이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주의 말씀과 언약이 내 뇌와 생각과 영혼 속에 각인될 때 참된 승리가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짜 복음 안에서 하나님 주신 축복을 확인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지 마세요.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서 믿음의 선한 길을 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던 것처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우리 인생의 신분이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바뀌었음을 아셔야 돼요.
이전 것, 옛날에 내가 주인 되어 살던 인생, 그거는 이전 거예요. 이제 우린 새로운 피조물, 예수가 주인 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화목케 하는 직분을 줬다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영원한 축복의 응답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과 내 사이가 화목해졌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너희들도 현장에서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해라 얘기하신 거예요. 왜요? 지금 인생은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에 묶여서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 길을 말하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화목케 하는 말씀을 주셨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우리에게. 그 화목케 하는 말씀이 뭡니까? 복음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전도자로 살아가는 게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인 거예요. 하나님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 알려주는 게 가장 큰 축복이고 응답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큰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하나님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 계획은 그거예요, 진짜로요. 하나님 떠나 있는 인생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안내해주는 화목케 하는 직분 감당하는 증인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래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뭐가 됐어요? 사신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된 자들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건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의 직장 가는 것도, 여러분의 가정과 현장 가는 것도 그리스도의 대사로 가는 거예요. 대신해서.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지만 하나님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 분명해야 되겠지요. 하나님 자녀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하나님 사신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된 너희는 누구 화목하라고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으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비밀이 뭐예요? 그게 말씀과 기도, 전도 통해서 화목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인생이 아니면 세상과 화목해진다니까요. 마귀와 화목해진다니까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인도받는 게 아니라 나 세상 흑암에 종되어 평생에 거기에 지배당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신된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기도의 비밀 속에 들어가기 바랍니다. 말씀과 언약의 비밀 속에 들어가기 바랍니다. 그게 24 돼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과 응답은 25 영혼의 축복으로 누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언약이 여러분 속에 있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럼 오늘도 우리는 그 안에서 승리하며 가는 거잖아요. 내 인생에 하나님 누리는 복음의 플랫폼이 딱 세워졌다. 진짜 생명의 플랫폼이 딱 세워져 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일에 얘기했잖아요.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우라고.
그렇죠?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우라고요. 나의 24 그리스도의 망대를 세우라고요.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복음의 망대, 말씀과 기도와 생명의 망대가 세워지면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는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기를 되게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죄 없으신, 그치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있다고 오셨어요. 그분이 그리스도인데 그분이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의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만나는 길과 죄와 저주에서 흑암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겁니다. 그 사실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참된 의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 주신 복음의 여정을 걷도록 인도하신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짜 하나님의 의가 되는 축복을 오늘도 누리시고 그 응답 속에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은 시공간 초월하는 천군 천사를 파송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 능력과 응답으로 역사하기 당연한 거잖아요. 하나님 계획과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의 걸음 속에 하나님은요, 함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팽개 주는 게 아니니, 내팽개치는 게 아니니까. 내팽개치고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게 아니에요. 절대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또 우리가 언약 붙잡고 걸어가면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우리 걸음 속에 함께 역사하게 만드시고 우리가 예수 이름 부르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럼 오늘도 나는 혼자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인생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외로워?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축복을 누리면 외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 능력을 계속 누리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 속에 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래, 나의 걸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음이고 오늘도 내 인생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 축복이 내 속에 역사하는구나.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은 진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가는 곳마다 망대 세우는 증인 되는 겁니다. 나를 아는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말할 수 있을까? 그렇죠? 어떻게 하면 이 현장에 생명의 플랫폼을 세울까? 그 기도해보라니까요. 당장은 응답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하나님은요, 동에서 내가 일을 했는데 서쪽에서 응답하세요. 나는 서쪽에서 일을 했는데 하나님 동쪽에서 응답하신다니까. 나와 전혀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현장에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고 하나님 인도하신다니까요.
여러분 그 축복을 여러분이 체험하시고 누린다면요, 야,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진짜 내가 하나님 주신 언약의 플랫폼을 세워서 빛을 비춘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내 인생에 내 주변에 사람을 두고 중보로 기도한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게 될 거예요. 영적인 흐름을 알고 영적인 사실을 안다면 기도와 말씀과 예배는 정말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흑암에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흑암은 가장 크게 공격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 믿어지지 못하도록 예배, 말씀, 기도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나지 못하도록 자꾸 속일 겁니다. 그 싸움을 우리는 하는 거예요, 평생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 주신 복음의 직분에 맞게끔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직분에 맞게끔. 여러분의 인생은 화목케 하는 하나님 직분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 위치를 모르면 그거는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유목사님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교회에 직분 맡은 집사가 있다면, 권사가 있다면, 장로가 있다면 그 직분에 맞게끔 교회에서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죠? 그러려면 뭐로 직분을 가져요? 이유가 없지, 그렇지요? 직분을 줄 이유가 없지. 그냥 은혜 받고 살면 되는 거니까. 사람들은 다 직분 받으려고 노력한다니까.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 직분이 권력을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내게 세우신 그 직분에 맞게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지. 권사는 권사로서, 그치요? 집사는 집사로서, 장로는 장로로서 하나님 세우신 직분에 감상이 있다니까요. 성경에 보세요. 7 집사가 세워졌는데 그 7 집사가 뭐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다니까요. 바나바와 바울 목사님은 전도와 선교, 기도에 전무하세요. 나머지는 우리가 다 책임지고 인도받을게요. 근데 그런 얘기는 듣고 싶지 않죠. 그치요? 그런 듣고 싶지 않다니까. 뭐만 듣고 싶냐? 다 나중심이요. 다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복음의 생명을 가치의 직분이 없는 거예요. 내게 맡겨진 직분이 왜 세워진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오래 교회 다니니까 집사 주고 장로 주고 권사 주고 그리고 거기에 또 삐지고, 아, 내가 오래 교회 생활했는데 왜 난 직분 안 주고, 아, 그게 현장이야. 그러니까 직분자 세울 때마다 목사님들이 고민해. 아, 친한 사람만 세운다고. 본인이 하는 교회의 삶을 모르면서도 그건 나는 모르는 거야 정말. 나 중심의 삶은 정말 몰라요.
정말 2024년도는요, 우리 성도들이 내게 맡겨진 직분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 계획을 누리시 바랍니다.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직분도 우리가 받아 누리는 거지만 그 하나님이 나를 교회에 하나하나 한 사람의 지체로 세우신 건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걸 내가 찾아 누리지 못하면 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직분 감당하지 않고 편안하게 그냥 성도로 살면 되지요. 하나님 누리는 게 얼마나 좋은데요. 그러니까 직분 받으려고 너무 아둥바둥하지 마세요. 응답받고 내가 진짜 그 직분을 감당할 그 계획이 있으면 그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로요. 하나님의 주신 응답을 확인하고. 그래서 성도들이 그래야 돼요. 목사님 저 장로 주세요. 저는 저 권사 주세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야, 네가 권사해, 네가 집사해. 이거보단 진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면서요, 내 주신 직분을 내가 교회 안에서 감당할 수 있도록, 내 삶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걸 기도한다면 얼마나 축복이겠어요. 근데 대부분 그렇지 않거든요. 정말 우리 성도들은요, 오늘 말씀 그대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교회 밖에서. 그치요? 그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그냥 현장 나가보세요. 내가 한때는 뭐 권사였다, 한때는 뭐였다, 이런 사람 되게 많아요. 근데 지금 다 시험 들어가고 교회도 안 나가요. 그 왠가 가만히 봤더니 다 사람 때문에 그래요. 다 갈등 때문에 그래요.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진짜 복음의 직분을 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인도받고 정말 현장에 오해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바른 복음을 가지고 살려가는 그 하나님의 증인된 축복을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게 영원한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됐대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엄청난 거예요. 그리스도를 대신했다니까요. 그 사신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만 묵상해 보세요. 진짜로요. 내가 어떤 존재길래 그리스도 대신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 있으세요? 저는 기도하는데 내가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람이라. 하나님 나를 사신으로 보냈다. 날 대신해서 이 땅에. 그럼 다른 얘기예요. 그리스도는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 죽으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죄 없는 분이 죽었다니까. 그럼 뭐라는 얘기예요? 내가 죽어야 돼요. 내 안에 예수가 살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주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대신했으니까. 그리고 뭐 하셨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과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처럼 우리가는 내가 죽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체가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렇지요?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전달하는 그 자체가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 직분을 감당하는 자체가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한 번은 집사가 뭔지 권사가 뭔지 장로가 뭔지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근데 그거 얘기해 주면 또 시험 들어. 그거 또 안 하려고 그래. 그렇게 얘기하면 저 못하겠다. 참, 그러니까 우리는요, 얼마나 우리 삶에 나중심이 강한지 몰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뭘 원해요? 하나님 앞에 축복받기 원해. 무슨 축복을 받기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나 육신 성공이겠죠 또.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드리고 희생하는 건 안 하고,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희생한 거는 모르고, 그치요? 내 희생은 안 하고 누구 희생만 원해요? 다른 사람의 희생만 원하는 거예요. 직분을 감당하려면 희생을 해야 돼요. 이 희생은요, 어려운 희생이 아니라니까. 참 희생이란 단어도 되게 오해돼 있어요. 오해됐다니까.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이렇게 안 해. 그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이 희생하시면서 생색내셨어요? 아니라니까요. 진짜 그 은혜와 그 축복에 감사하면 내 인생은요, 그리스도 일 앞에 희생하게 되어 있어요. 가치 있는 희생을 해야지요. 그치요? 가치 있는 희생을 해야지요. 여러분, 억지로 희생하면 여러분 인생은 시험 들 수밖에, 사단이 알기 때문에 이게 진정한 희생이고 진정한 감사인지를 사단도 알고 나도 알아요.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도 알아요. 그리고 나도 알아요. 내가 진짜 하는지 안 하는지는 내 자신의 양심이 안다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복음 안에서 여러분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응답을 누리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되게 하신대요. 우리가 의의 삶을 살도록. 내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되게 하는 응답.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말씀들은요, 가만히 묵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묵상하고 내 삶에 하나씩 하나씩 적용해 봐야 된다니까. 그냥 은혜 차원에 넘어가 버리면 답이 없어요. 우리는 은혜 받는 차원을 넘어서 그 말씀 붙잡고 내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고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게 축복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2024년도에는요, 이제 12월쯤 1일이거든요. 우리가 새로운 2024년을 시작하는 날이거든요. 그러면 진짜 2024년도는 내가 옛날처럼 그냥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걸 놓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고 적용하고 도전해 가는 거예요. 도전해 가는 거예요. 그게 응답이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적어보라니까 진짜로. 그리고 한 해 동안 있는 거를 확인해 보라니까요. 확인해 보세요. 저는 진짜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걸 보면 올 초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막 망나니 살았어요. 망나니로. 여러분과 함께 막 그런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 그게 나 육신 성공이 중심이었던 거라. 근데 하나님 그 부분을 알게 하시고 내 인생을 바꾸니까요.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올 한 해를 인도하셨어요. 희한하지요. 붙잡은 그대로 응답하셨다니까. 그럼 2024년도 시작하면서 우리가 또 붙잡고 응답받을 걸 확인해 보면 또 다른 응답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는 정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는 삶으로 하나님 계획을 모든 성도가 찾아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수요일 날 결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2024년 그 응답이 올 겁니다. 치유, 서밋, 다민족, 그 응답이 반드시 올 거예요. 그 응답의 시작이 우리 수요일 날 통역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게 응답이거든요. 여러분 질투할 것도 없고 막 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요. 우린 기도하고 이 제주 현장에 흑암에 완전 장악된 현장에 제가 어제도 현장을 가보면서요. 야, 진짜 이번에 갔던 세 군데 네 군데 현장은요. 지금도 사람들이 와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 현장들인 거예요. 그럼 진짜 우리가 24교회에서 불 밝혀야지요. 그 흑암 단지에 불 밝혀있다니까, 초가 켜있다니까 24시. 그럼 우리 24시 우리의 빛을 밝히고 복음의 등대를 세워야지요. 여러분 그 일의 주역입니다. 우리가 흑암보다 못할 이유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언약 갖고 인도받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삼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된 우리에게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참된 의로 살아가는 응답을 모든 성도가 보며 확인하게 하여 주옵시며 참된 복음의 망대를 세워 주의 계획과 뜻을 이뤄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하나님 계획과 뜻을 이뤄갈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